할렐루야. 저는 오늘 이천이십이 년 에프에프로드와 말씀형 통학교를 통해 하나님이 행하신 놀라운 일을 나누기 원합니다. 먼저 금요일에 있었던 제이 기 말씀형 통학교를 준비하면서 엄마가 성령님이 오시면 무엇을 주시, 해주시길 원하는지 물어보셨습니다. 저는 그때 성령님께서 용기를 주시길 원한다고 말했습니다. 존박 삼촌이 계실 때 여러 번 시그니처를 할 기회가 있었는데 그때마다 갑자기 배가 아프거나 부끄러운 마음 때문에 앞에 나가지 못했습니다. 지나고 나면 제가 왜 그랬는지 아쉬운 마음이 들어서 다음에는 꼭 나가야지라는 결심을 했는데 다시 나갈 수 있는 상황이 되면 또 나가지 못하고 기회를 놓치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성령님께서 오셔서 제가 앞에 나가야 하는 상황이 생길 때 부끄러워하지 않고 나갈 수 있는 용기를 주셨다면 좋겠다는 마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제 기도를 들어주셔서 말씀형 학교 때는 두 번이나 앞에 나가서 찬양과 율동을 했습니다. 또 성령님께 저를 만나달라고 간절히 기도했을 때 성령님께서 오셔서 저에게 용기를 주셨고 앞으로 담대하게 말씀을 전할 것이라는 감동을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저는 오늘 성령님께서 주신 용기를 가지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터키 여정을 생각하면 저도 오빠처럼 너무 즐겁고 재밌었던 일들이 많이 떠오릅니다. 이스탄불 가족들과 보내는 시간이 너무 좋았고 특별히 정호 삼촌차에서 희엘이, 희훈이, 희주와 책도 읽고 같이 놀고 잠도 같이 자는 시간이 제일 좋았습니다. 지금도 동생들이 너무 보고 싶고 빨리 터키에 가고, 다시 가고 싶은 마음도 듭니다. 저에게 이렇게 좋은 시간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또 제가 오늘 나누고 싶은 감동은 치유하시는 하나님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저는 오른쪽 눈의 시력이 좋지 않아 네 살 때부터 한쪽 눈을 가리는 가림치료를 하고 안경도 쓰고 있습니다. 열심히 가림치료를 하고 안과에 가서 검사를 할 때마다 눈이 좋아졌을 거라는 기대를 했지만 생각만큼 좋아지지 않아서 아직도 안경을 쓰고 있습니다. 한쪽 눈을 가리고 지내야 하는 가림치료가 힘들었지만 열심히 하면 시력이 좋아질 수 있다는 마음으로 치료했는데 시력이 좋아지지 않아서 엄마한테 울면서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내 눈을 고쳐주실 수 있는데 왜 안 고쳐주시는 거야? 내가 이렇게 가림치료도 열심히 하는데. 저는 또 너무 피곤하거나 잠을 못 자면 토하기도 하고 어지럽기도 해서 잠을 자거나 쉬어야 하는 증상이 있어서 아빠, 엄마는 터키 여정을 준비하면서 제 건강을 위해서 기도를 많이 하셨습니다. 일곱 교회를 도는 여정을 마친 후 이스탄불에 있는 아야소피아 성당과 블루모스크를 보러 갔을 때 차 안에서 어지러워서 토를 하고 잠이 드는 상황이 생겼습니다. 다행히 잠깐 자고 일어나서 블루모스크도 보고 아이스크림도 먹었지만 그날은 머리가 어지러워 힘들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에는 능력이 있어서 믿음으로 기도하면 나을 거라고 말씀하셨는데 왜 시력이 돌아오지 않고 머리는 어지러울까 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터키 여정을 통해 제가 했던 질문에 응답을 해주셨습니다. 일곱 교회 여정 중 라오디게아 교회가 있는 히에라볼리 지역은 의료기술이 많이 발달했던 지역이었고 특별히 눈병을 낫게 하는 안약이 유명한 곳이었습니다. 히에라볼리에서 가장 유명한 관광지인 파묵칼레를 돌아보고 나오면서 모든 가족들이 모여 저의 눈과 뇌를, 뇌 치유를 위해 기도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치유를 선포하는 기도를 받을 때 저는 마음이 뜨거워지는 것을 느꼈고 예수님께서 저의 눈과 뇌를 깨끗이 치유하셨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기도 중에 이미 하늘에서 이루어진 치유가 땅에서도 이루어질 것이라는 선포를 해주셨습니다. 저는 그 선포를 믿음으로 취했습니다. 저는 예수님이 이미 저의 눈과 뇌를 치유해 주셨음을 믿습니다. 제 꿈은 의사입니다. 저는 예수님을 통해 경험한 놀라운 치유를 선포하며 연약한 사람들의 병을 고치고 생명을 살리는 자, 자가 될 것입니다. 아멘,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저의 주나임교회의 아픈 가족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늘에서 이루어진 치유가 땅에서도 이루어질 것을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질병을 통해 하나님을 더욱 깊이 만나고 사랑하는 우리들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을 더 뜨겁게 예배할 것입니다. 예배를 통해 치유의 능력을 경험한 우리들이 될 것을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이 시간 하늘에서 이루어진 치유를 믿음으로 취하며 주의 이름 부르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